네.
장난 아니야.
밖에 나가서
근데 블럭을 5알빵에서 하면 내가 해. 나는 한다. 근데 문제는 그거야. 왜냐면 커피를 해서 전송을 다시 해서 전송을 다시 또 해야 되잖아.
아, 픽업하고 생각하고 픽업하고.
어, 픽업하고. 왜냐면 5알빵은 블럭을 딱 한 다음에 손 하나로 그냥 꽂으면 빵 또 아주 모자라.
방송 바꿔야 돼?
왜냐면 왜냐면 맘모스도 찍어야 된단 말이야.
병원 전전에 다 모자라.
지금 건강검진 때문에 맘모스 찍어야 돼.
존나 열받아가지고
몇 살이야?
저보다 2살인가 3살 어릴걸요? 저 이번 연도에요. 25인가 4인가 네. 25? 네, 25. 아니 어떻게 어려운 그게 말이 안 되잖아요, 솔직히 인간 자체가.
아닌데.
아니 나 이런 손가락 있는데 솔직히 못하겠다. 씨발 존나 킹받더라, 족같은 놈. 꺼지라고 너한테도 이 새끼야 이러고 끊어놨어. 근데도 내 말 믿고도 너 따라오면 내가 사랑시켜줄게 이거였는데, 내가 밥 먹고 맥주 한잔 하면서 얘기를 했어요. 야, 너 이런 거 하지 말아라. 이런 거 하지 말아라. 그리고 너는 네?
감사하지. 감사.
아니요. 얘기 다 했어요. 하고 알겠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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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고 지도 버텨보고 자기 이렇게 해보려고 했나봐요. 열심히 노력을 해보려고 했는데 자기 딴에 자기 성격이 이게 안 되나 봐요.
안 된다?
걔는 그런 앤가 봐요 그냥. 그래가지고 나랑 안 맞는 거야 그냥. 나는 나의
야, 누구 때문에 몇 살이야?
빙구 형은 저보다 한 살 밑. 네, 아홉이고 그 양반은 그리고 원래 CJ 대기업에 있었고.
대기업에 있다가 여기 와서 일하는 건 좀 웃기다.
아, 뭐 그것도 웃기긴 한데 뭐 좀 당연하긴 해요. 형 진짜로 CJ 처음 만났잖아요. 어, 진짜로 깜짝 놀랐다니까.
아, 내가 왜 형이라고 그러지?
<laughs> 아, 형이라고 해도 돼요, 형이. 형 나중에. 아, 근데 제가 뭐 빙구 형 뭐 칭찬 할 거밖에 없긴 한데, 아 솔직히
사람이 진짜 싹싹해. 인사도 진짜 싹싹하더라. 인사도 그냥 막 이런 존나 싹싹해.
그죠, 괜찮죠. 단점은 딱 하나 있어.
단점.
너무 완벽하고 싶고 빨리빨리 하고 싶은 거야, 일을. 빨리빨리 마무리시키고 싶으니까 덜렁거리는 게 한두 번씩 생기는 거. 그거 하나밖에 없어. 모든 게 다 사람이 너무
근데 싹싹 사람이
엄청 귀여워. 저랑 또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데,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니어도 운동에 그렇게 맞춰주니까.
이게 맞는 사람이 있긴 해.
아유, 형 고마워요, 형. <laughs> 그래서 나중에 장어 킵하려고. 저 빠지고. <laughs>